지난 10일 기준 배추 한 포기 소매 가격은 4,928원으로 1년 전보다 55.8% 올랐습니다. 무 한 개 가격은 76.1% 급등한 3,182원을 기록했습니다. 산지 유통인과 김치업체들이 봄에 대비해 겨울 배추와 무 비축량을 늘린 영향으로 풀이됩니다. 정부는 설 성수기와 겨울철 배추무 공급 부족에 대비해 정부 가용 물량 11,000톤을 방출합니다. 하루 방출량은 200톤 이상으로 이와 별개로 농협 계약 재배 물량도 확대 공급합니다. 배추에 대한 할당 관세도 조기 적용하고 무 할당 관세 적용 기간을 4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산지 유통인과 김치업체에 출하 장려금을 지급해 시장 공급을 늘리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. 정부는 또 배수급 안정을 위해 계약 재배 물량 10,000톤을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. 수급이 양호한 사과와 포도 등이 포함된 혼합 선물 세트 공급을 늘리고 제수용 배 낱개 판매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. 감귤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는 출하를 앞둔 한라봉과 천혜향 등 만감류를 중심으로 실속형 선물 세트를 확대 공급하기로 했습니다. 정부와 별개로 식품업계 16개사는 대형마트와 편의점 등에서 800여 개 제품에 대해 최대 50% 할인 판매를 진행할 계획입니다.